팔 년간의 신뢰 백 퍼센트 리얼 수작업 프리미엄 피파대리 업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피파대리닷컴인데요. 신청서 양식에 따라서 신청서를 작성해주시고 본인이 신청하실 서비스를 선택해주시면은 이렇게 본인이 원하시는 타임대에 대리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글에 피파대리를 검색해주세요. 아, 그렇게 일반인분들도 많이 좀 따라할 만한 그 훈련 코치인지는 잘 모르겠던데.
와꾸대장봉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우, 백 개 팬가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형님.
진짜 그 봉준님이신가? 오, 어쩐 일이시지? 준영님 진지하게 피파 뭐부터 해야지 느나요? 피파는 솔직히 일단은 패스길, 패스길을 일단 보는 게 시작이죠. 공격을 이백 판 넘게 했는데 프로를 못 벗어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정도로 게임 많이 하셨어? 이백 판이면은 거의 프로게이머들 <laughs> 그 게임량인데? 와, 야, 애들 알아서 뺏어 주는 거 봐라. 와, 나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그냥 애들 알아서 뺏어주네. 와, 와, 셰우친구 침투 봐. 아, 그냥 팀이나 한번 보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이렇게 다들 급하세요? 아, 이 팀이 골 넣으려면 그냥 넣지. 아, 이런 거 한번 뺏어주고, 셰우친구 또 들어간다. 이런 거 한번 찔러주고. 제트디. 아, 이거 넣으려면 그냥 넣지. 와, 씨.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와, 팀 존나 좋다. 아니, 근데 이 팀 써보기 전까지는 그래도 아직 피린이신데 프로 이 부는 잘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거든? 아니, 근데 이 팀을 써보니까 좀 생각이 달라졌는데? 이 팀으로 프로 이 부는 좀 서운하긴 한데? 현질을 더 해야겠죠. <laughs> 아니요, 현질 더 필요 없어요. 아니, 이 정도면 충분하죠. 현질이 왜 더 필요해? 아니, 이거는 그냥 기본 실력을 더 늘려야 될 것 같은데? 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겠네. 내가 게임하는 걸 못 봐서. 다시 보기 한번 봐보라고? 무지성 공격이라고요?
잔프랑코 졸라,
아, 근데 이거 할 땐 또 포메이션이 또 다르셨네? 어, 엘더블유가 있는데 갑자기? 또 뭔 페, 뭔 포메이션 한 거지?
셰브첸코 헤딩 기회.
오!
아, 자꾸 찰걸. 맞죠?
아니, 근데 어제 만식님부터 약간 이번에 피파 하시는 분들의 문제가 뭐냐면, 사실 피파 전술 하나만 잘하면 되는데 진짜 왜 이렇게 전술을 진짜 한 판마다 왜 이렇게 다들 바꾸시지? 그 전술 문제가 아닌데? 전술은 진짜 솔직히 피파 하면서 진짜 딱 한 가지 자기한테 잘 맞는 전술만 하면 되는데, 아니 진짜 거의 보면은 다들 뭐 십 도류 십오 도류야. 전술이 한 진짜 거의 열 개 막 열다섯 개씩 쓰던데?
골키퍼가 졸라
근데 일단은 딱 봤을 때 봉준님은 그거네. 일단은 지금 쓰고 있는 이 폼에는 잘 안 맞네.
크로스인데요. 줄만한 곳을 찾는 벤제마.
스타일이 그렇게 엄청 막 빠르게 빠르게 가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이 엘더블유, 알더블유 있는 포메이션은 별로 안 맞는 것
줄 데가 없.
크로스입니다.
같아. 어, 이거는 좀 별로고, 차라리 어휴.
아자르 움직입니다.
와!
아, 씨. 아, 각을 줬어.
<laughs> 오! 오, 그래도 자기가 수비 잘못한 걸 안다. 그러니까 봉준님 이렇게 풀백도 잘 써갖고 이거 전술이 존나 잘못했었네.
아. 아이씨.
무조건 사 이 삼 일 해갖고 풀백 후방대기 안 걸고 하는 전술을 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하면서 저 풀백 올라오는 걸 되게 잘 보시네. 오,
와꾸대장봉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리디거의 볼터치.
전술
또 쓰고 써야 하나요?
야, 뭐야, 왜 없어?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 전술 그 사 이 삼 일 삼공미 쓰시는데 그 전에 쓰시던 건 풀백이 후방대기가 걸려있거든요?
아니, 왜 사람이 없어?
근데 그것보다는 풀백을 올려갖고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하네.
라키티치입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열렸죠? 슛! 좋은
오, 다행이다, 씨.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게 풀백 후방대기를 무조건 풀어야 되는 이유 제가 지금 보고 있거든요?
슈팅 시도.
지금 봉준님은 수비를 하는 게 아니야. 그냥 상대가 뺏겨주기를 내가 봤을 때 기도해야, 기도, 기도해야 돼 진짜. 어, 그냥 상대가 못 넣기를 지금 기도해야지 지금 수비를 알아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내가 봤을 때 있나 없나 똑같아. 그냥 공격할 때 더 줄 때 많고 공격 더 잘 되는 게 맞아. 그냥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상대가 던져주는 거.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왜 이걸 왜 못 뺏어?
아, 씨발, 리디거, 이 새끼.
어?
아, 리디거, 이 새끼 뭐야? 아, 리디거 빼야 되나? 아니, 씨발.
기도가 부족했다.
시작가 전개합니다.
리디가 문제가 아니야. 기도가 부족했어.
롤처럼 영상 같은 거 안 찾아보나? 롤보다 못하는 거 같노.
아, 근데 우리 시청자 형님들도 너무한다. 아니 진짜 이렇게 못하는 사람 보고 이렇게 못한다 그러면 더 못해지지. 이게 진짜 다른 게임에 비해서 피파는 이 진짜 멘탈이 진짜 중요해요 이게. 왜냐하면 사실 롤은 이게 팀 버스라는 걸 탈 수가 있는데 이거 피파는 자기 일 대일 게임이라 자기가 못하면 좆되는 게임이란 말이야. 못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못한다고 팩트로 갈기면 안 되지. 판수가 어 열두 판이 늘었고요. 여덟 판이 늘었고 스무 판, 열세 판이 늘었으니까 서른세 판이 <laughs> 늘었. 그러니까 하루에 서른세 판을 때리시네? 서른세 판을 때리시는데 승률이 십이 승 팔 무 십삼 패. 아, 결국 패가 더 많으시네? 아니야, 근데 진짜 전술 바꾸고 하면은 내가 봤을 때 진짜 떡상할 수 있어. 세 번 잔류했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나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 지금 시청자분들이 계속 재능이 없다고 하시는데 이 하루에 이렇게 세 번씩 잔류를 하는데도 서른세 판 때리는 이 어떤 집념, 이런 노력, 이런 것도 나는 재능의 영역이라 생각해. 진짜로. 맨날 이렇게 어? 시청자분들한테 욕, 욕먹고 개발리는데도 이렇게 포기하지 않는 이 집념, 이게 재능이 아니면은 뭐가 재능이야.
후이 모션 스물결 물결표 님 에그벌룬. 참고로 니꺼 쓰다가 바꾼 거임 전술.
아, 전술 내 거 쓰다 바꿨다고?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는 깨닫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거랑 깨닫는 상태에서 하는 거랑은 달라, 달라서 이 전술로 강의 한번, 아 오케이, 강의식으로 그럼 한번 해드릴게요.
인생 살아보니까 안되는 거 포기하는.
일단은 이 사이삼일의 기본 전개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전개를 할 때 뛰면 안 돼. 뛰면. 일단 여기서 이렇게 뛰게 되면은 그냥 상대랑 존나 더 빨리 닿기 때문에 이게 사실 별로 그렇게 도움이 안 됩니다.
민혁이님 에그벌룬 열두 개 감사합니다.
걸으면서, 그 다음에 걸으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가운데로만 가는 게 아니고 이 넓게 넓게 써야 돼. 넓게 넓게. 이 넓게 넓게 쓰다 보면은 상대 수비 커서도 이 넓게 넓게 돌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넓게 넓게 쓰는 것만으로도 상대는 상당히 부담을 느끼거든. 그렇게 넓게 넓게 쓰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가운데에 공간이 열릴 수밖에 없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 전개는 걸으면서 천천히 넓게 넓게, 이게 기본입니다. 이게. 뭐? 뭐라라? 아, 잠시만요. 보니까 현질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기도 하다. 현질이 조금 더 필요하네. 어, 이게 맞다. 냅다 뛰어서 넣을게요. 어... 분명 달리지 말라고 하셨는데 아니요 아니요, 저는 달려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저도 그거죠. 저도 이제 저와 비슷한 이제 프로게이머들이라 할 때는 저도 안 뜁니다. 근데 지금 이분은 이제 프로게이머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뛰어도 되죠. 어. 그러니까 이거 진짜 골 넣으려면 계속 넣는다니까. 근데 이게 사실 의미가 없으니까 이제 약간 강의식으로 하다가 약간 전판 약간 진 건데, 오케이, 이제 이 대 영이니까 여유 있으니까 다시 강의 스타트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수비는 제가 아까 약간 그냥 우스갯소리로 그
농구좋아해요님 에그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프로가 안 딸려서 졌는데 일반인이 안 딸려서 어째 이기나요?
그냥 기도하라고 했는데, 수비는 진짜 제일 쉬운 건 이 포백을 아예 안 잡는 거야. 포백을 안 잡고 이럴 때만 어, 어? 어, 이럴 때만 잡고 최대한 저 투볼란치랑 저 삼공미 얘네들을 끌고 내려와서 수비하는 게 제일 좀 쉽긴 하지. 이런 식으로. 이런 거 굳이 저 뒤에 거 아까 보니까 쌤백 의존도가 존나 높더만. 근데 그거는 지금은 내가 봤을 때 할 필요가 없고 지금은 그냥 저런 거 뒤에 거 진짜 끌고 오는 게 훨씬 좋아. 봉준이 형 헤딩은 왜 이렇게 약해요? 헤딩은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헤딩은 이 크로스를 올리자마자 뒤를 누르는 게 중요해요. 이 공이 올 때 맞춰갖고 누르는 게 아니고 이 올리자마자 이 이렇게 눌러야 돼, 헤딩을. 그래야지 헤딩이 좀 세요. 방금도 안 들어가긴 했지만 저 아케가 거의 진짜 막 존나 높게 뛰어서 내리 꽂으려고 하는 저 느낌, 저 느낌 보셨죠? 그러니까 저 느낌이 나오려면은 거의 그 크로스를 올리자마자 헤딩을 누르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그 다음에 탈압박하는 기술을 딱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이씨, 그냥 키보드 기준 이씨를 누르고 방향키를 누르면은 요런 모션이 나오거든요. 요게 그나마 탈압박할 수 있는 가장 좀 좋은 기술이긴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떨 때 쓰면 좋냐면 이 앞에 공간이 있을 때, 그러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이 앞에 공간이 있으니까 이 새끼가 당연히 앞으로 오겠지라고 생각을 할 때 한번 뒤로 빼고 다른 데 주고, 이, 이게 딱 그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 전개를 할 때는 패스 줄 때가 있으면 좀 빨리빨리 빠져나가는 게 나아. 오히려 패스 줄 때가 있는데도 좀 안 주고 좀 계속 볼을 끌게 되면은 고립이 돼서 별로고, 패스 줄 때가 있으면 빨리빨리 주는 게 나아. 그래서 대충 요런 느낌, 어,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m not coming back. It's the last chance to prove that I am stronger than that. There isn't much that I can do, but I'm not falling for that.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 I've come too far to let you mess with my vision. 'Cause we dream of something more.